이재명 정부가 내놓은 첫 추가경정예산 추경에 대해 국민의힘이 강하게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핵심은 20조 원 국가채무 증가, 그리고 포퓰리즘 정권의 화려한 데뷔쇼라는 표현입니다. 송언석 원내대표는 6월 19일 국회 기자들과 만나 이재명 정부의 추경을 두고 포퓰리즘의 시작이 아닌지 걱정된다며 당선되자마자 특검 공화국을 열더니 이제는 포퓰리즘 공화국 문까지 열었다고 일침을 날렸습니다. 그는 추경 효과에 대해서도 부정적입니다. 추경으로 경기를 살릴 수 없다. 국가 채무만 늘어날 뿐이라며 진짜 필요한 곳은 자영업자와 취약계층이라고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여당인 국민의힘조차 추경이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는데 일정 부분 동의한다는 점. 다만 이런 방식은 동의하기 어렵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즉, 추경의 필요성은 인정하지만 재정 운용의 방식이 문제라는 비판입니다. 22일 예정된 여야 오찬 회동에 대해서도 송 대표는 부정적 생각은 없다고 여지를 남겼지만 소수 야당의 목소리를 이재명 대통령이 열린 자세로 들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기정예산 팩트 폭격. 2025년 본예산 640조 원, 매년 5에서 6% 증가 예상, 5년 누적 총지출 3,500에서 4,000조 원, 적자 비율 20%만 잡아도 700에서 800조는 빚, 복지이자 인건비 보조금이 예산의 절반, 성장은 정체인데 지출만 폭증, 폭탄 돌리기 끝판왕.